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9장입니다. 55절부터 57절 마지막 절까지. 사사기 9장입니다. 구약성경 379페이지입니다. 9장 55절부터 57절까지 말씀입니다. 55절 우리 한 절씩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55절입니다. 57절은 같이 보겠습니다. 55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70명을 주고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그에게 갚으셨고,
같이 보겠습니다. 또 세겜 사람들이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laughs> 오늘은 다 바쁘신가 봐요. 네. 자, 아비멜렉의 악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목이 아비멜렉의 악행. 감사합니다. <laughs> 아비멜렉의 악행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악하게 살기는 쉬워도 선하게 살기는 어렵다, 그런 말이 있어요. 악하게 살기는 쉬운데 선하게 살기는 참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린아이를 유치원에 보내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안 좋은 것만 배워. 좋은 걸 배우는 게 아니고 안 좋은 것만 배우잖아요. 사람이 악하기는 쉽대요. 근데 선하게 살기는 참으로 쉽지 않다는 걸 얘기를 합니다.
정치 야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정치인들을 보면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야비한 방법도 때로는 잔인한 방법도 사용을 해야 정치 야욕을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역대 왕들 중에도 보면 자기 왕권을 위해서 아주 무자비한 그런 일들을 자행하는 왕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때로는 야비해야 되고 때로는 잔인해야 된다는, 그래야 남들 위에 군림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아마 인간의 본성이 아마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사사기 9장에 나온 내용이죠. 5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나온 내용이 아비멜렉의 최후에 대한 얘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은 기드온의 첩의 아들이죠. 그리고 그는 자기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형제들을 무자비하게 죽인 사람이 아비멜렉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기드온의 잘못도 있어요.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서 금귀고리를 취해서 에봇 하나를 만들었는데 성읍 백성들이 그것을 음란하게 섬겼답니다. 그래서 그 집에 올무가 됐다. 이 올무라는 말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집안을 망하게 했다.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봇이 이 기드온의 집안을 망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아비멜렉이거든요. 자기 형제 70명을 무자비하게 죽인 사람이 바로 아비멜렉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온 내용을 통해서 이 아비멜렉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56절 본문 사사기 9장입니다. 56절에 보면 사사기 9장이 56절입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아비멜렉의 악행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아비멜렉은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아버지의 배경을 이용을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요, 죽음을 무릅쓰고 아말렉을 진멸시켰어요. 그것도 300명만 가지고. 그러면서 자기 아버지를 배경으로 삼아서 왕이 되려고 했던 사람이 이 아비멜렉입니다. 기드온에 대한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친척 세겜 사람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왕이 되려고 한 사람입니다.
자, 형제 70명을 잔인하게 죽였는데 그 이유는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에게 은 70개를 주었는데 그걸 가지고 깡패들을 소집을 합니다. 그리고 한 반석에서 무자비하게 살해를 저질러 버렸습니다. 한두 명도 아닌 70명을 말입니다. 자, 가인이 <clears throat> 동생을 쳐 죽였죠, 그죠? 죽였는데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뒤에 나옵니다. 자, 이 라멕은 자기 부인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인은 자기 동생을 죽였는데 자기는 자기의 이 분노를 삭히지 못해가지고 소년을 쳐 죽였다 그럽니다. 자기 분노를 못 이겨가지고 소년을 쳐 죽였습니다. 우리 표현을 한다면 묻지마 살인 아닙니까? 그죠? 그냥 자기가 기분 나쁘다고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라멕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죄를 77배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세상이 살기 어렵다 보니까 묻지마 살인이 있어요. 자기가 기분 나쁘면 그냥 지나가는 사람을 칼로 막 찔러버리는 거야. 이 묻지마 살인이라는 거예요. 이런 시대가 지금 옛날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도 자기가 기분 나쁘니까 이제 죄 없는 사람을 죽인 거거든요. 이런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아비멜렉은요, 죄 없는 형제 70명을 죽였으니까 그 죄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 죄가 그냥 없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죽은 사람만 억울하게 된 걸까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그죠? 분명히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찾는다고 성경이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제 요즘에 <clears throat> 재밌게 이렇게 보고 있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우리 성도님도 아실랑가 모르겠는데 벌거벗은 한국사 <laughs> 뭐 이런 세계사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좀 제가 놀라운 걸 봤는데, 아, 저렇게 하면 죄가 없어지지 않을 텐데 그 죄를 어떻게 하지? 막 그런 생각을 제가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을요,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죽음으로 이끌어버리는 것, 상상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런 일들을 자행을 한단 말이에요. 저 근래에 본 영상이 일본에 떨어진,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폭이죠. 원자폭탄이 터져가지고 일본이 패망을 해버리잖아요. 그죠? 근데요, 우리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폭만 있는 게 아니에요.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져서 수십만 명이 죽었어요. 14만, 추정으로는 14만 명이 죽었대요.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에 의해서 14만 명이 죽었대요. 근데 일본이 항복을 했냐? 안 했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나가사키에다가 또 다른 원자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거기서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었어요. 왜냐? 히로시마보다 훨씬 더 강한 걸 떨어뜨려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 원자폭탄에 의해서 죽고, 그 원자폭탄의 특징이 뭐냐면 첫 번째는 빛이랍니다. 빛. 굉장한 섬광이 확 비치고 그걸 보는 사람이 눈이 멀어볼 정도로 빛이 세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 터지는 소리, 굉음이죠. 확 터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 버섯구름이 떠오르면서 열이요, 어마어마한 열이 막 몰아친답니다. 그 몰아치는 그 열에 의해서 사람들이 막 눈이 녹아내리고, 눈이 막 녹아내린대요. 막 이게 막 피부가 녹아내리고 막 그 열기에 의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데는 막 그 열기에 의해서 목이 마르니까 그때 마침 비가 내렸는데 검은 비가 막 내렸답니다. 그걸 또 이제 목이 마르니까 받아 먹으면 뭐가 되죠? 피폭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야, 저 죄를 어떻게 할까? 그 생각이 제가 제일 먼저 들었어요. 우리가 잘 아다시피 그 나치, 독일 나치죠. 히틀러가 유태인 600만을 죽였는데, 그러면 히틀러의 죄는 없는 걸까요? 그도 죽을 때는 비참하게 자살했거든요. 그 죄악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요담이 <clears throat> 형제 중에 한 명이 딱 살았는데, 아비멜렉이 형제들 70명을 죽일 때 한 명이 살아서 이름이 요담이라는 사람입니다. 요담이 산 위에서 백성들을 향해서 외친 말이 있어요. 그게 바로 나무들의 비유입니다. 그 나무들의 비유에서 가시나무에서 불이 나와서 이 불을 레바논 백향목을 살라버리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이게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비멜렉의 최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동조했던 세겜 사람들의 최후를 그렇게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본문 56절에 보면 자, 50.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57절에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 머리에 갚으셨으니. 자, 갚았다는 말이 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9장으로 한번 다시 사사기 9장. 사사기 9장 52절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을 하며 망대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이 머리 위에 내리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자, 여인이요 성 위에서 맷돌을 갖다가 위에 있는 겁니다. 맷돌이 두 개잖아요. 한 개가 아니잖아요. 동그란 게 두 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이제 콩이나 이런 걸 가는데 위에 있는 겁니다. 밑에 있는 게 아니고 위에 있는 걸 들어다가 내리 던졌는데 정확하게 그냥 아비멜렉의 머리에 맞아본 거야. 머리가 깨져버린 거야, 이게. 근데 바로 죽으면 좋은데 안 죽으니까 아비멜렉이 무기된 자에게 나를 찔러라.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죽게 되는 겁니다. 그 죽은 걸 가리켜서 하나님이 뭐예요? 이같이 갚으셨다는 거예요. 그 죄악을 그의 머리로 돌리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비멜렉의 죽음이 끝이 나는 걸까요? 최후일까요? 아비멜렉이 돌에 맞아서 뭐 칼로 찔려서 죽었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다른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영원한 심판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의 최후는 비참했다. 왜 비참했습니까? 그게 그의 행한 악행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 성경에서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이 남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 왜 악을 행하지 말라 그럴까요? 자기가 그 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가 지은 죄를 그대로 돌려 그에게도 그렇게 갚으시는 하나님이 되기 때문에 오늘 여기 본문에 악을 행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57절에 보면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했답니다. 자, 세겜 사람들은 뭘 했어요? 아비멜렉이 죄악을 저지를 때 동조한 자들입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이 뭐죠? 친척이잖아요. 동조를 했어요. 은 70세겔을 내줘서 야, 니 하고 싶은데 해. <laughs> 그러니까 가서 어떻게 해요? 깡패들을 사가지고 형제 70명을 죽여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됐단 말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3년이 지나가니까 하나님이 뭘 보낸지 압니까? 악신을 보냅니다. 악한 영을 보내버린다. 그리고는 세겜 사람들을 동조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 동조한 사람의 이름이 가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가알이, 야, 우리가 기드온에게 뭔 업이 있냐? 아비멜렉과 뭔 상관이 있냐? 막 이러면서 이제 동조를 하기 시작하니까 세겜 사람들이 다 가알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있던 스불이 몰래 전령을 보내서 아비멜렉에게 이 사실을 고해 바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확 열불이 이제 막 분노가 막 올라오니까 군사들을 이끌고 가서 세겜 사람들을 1000명을 망대 안에 넣어놓고 죽여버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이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데베스에 싸우다가 그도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오늘 중요한 게 바로 그겁니다. 제가 다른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누가 그렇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다시 56절 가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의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laughs> 그래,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 사람이 그렇게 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겜 사람들의 죄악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악은 그 모양이라도 본받지 말라. 왜요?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너희도 이같이 망할까 조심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경고입니다. 너희도 그와 같이 망할까 조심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도 절대로 악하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복이 되는 게 아니라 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남에게 나쁜 일, 나쁜 마음을, 쉽게 말하면 남을 힘들게 하는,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뭐 사람인데 뭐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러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0절에 보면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답니다. 선하게 살라고 지음을 받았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너희 착한 행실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착한 행실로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끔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은 뭐 해야 돼요? 선해야 되고 착해야 됩니다. 남들도 그렇게 하는데 나라고 그렇게 안 하냐, 그게 아니라 우리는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랍니다, 우리에게. 앞에 있는 목사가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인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분명하게 악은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시편 1편에 나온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죄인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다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악인과 함께하지 않고 악한 자와 함께하지 않고 죄인의 악한 길에 서지 않고 죄인의 자리에 앉지 않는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그런 것이 결국 우리에게는 득이 아니라 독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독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걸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뭐냐? 착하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요? 착하게 지음을 받았단 말입니다. 우리가. 선하게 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들이 그러잖아요. 아기를 낳아놓고 와, 천사 같다. <laughs> 죄가 없으니까 천사 같죠. 근데 이제 세상 풍파에 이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그러면 이제 사람이 자꾸 달라지는 기라. 네, 제가요 오래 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니까 악한 사람들은 왜 악한지를 유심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치여서 그런 것 같아요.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다 보니까 사람이 독해져 버린 거야. 안 그랬는데 독해져 버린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원하면 되는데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샌드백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무슨 말이죠? 샌드백이 뭐죠? 이제 권투 선수를 때리는 게 이제 샌드백입니다. 그렇듯이 뒤지게 맞아도 우리 신앙인들은 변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악하게 변하지 말아야 된다. 이 사람이 이리 치고 저 사람이 쳐도 변하지 말아야. 이걸 예수님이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가 오른쪽 뺨을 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laughs> 그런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봐요. 누가 가만히 있는데 오른쪽 뺨을 딱 쳤는데 그 맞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병신이지, 그죠? 근데 우리 주님은 안 그런단 말이에요. 이쪽 뺨을 때리거든 반쪽 반대편도 들이대래요. 그 말 이유가 뭐냐 하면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같이 대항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치이는 것이 오히려 복입니다. <laughs> 당하는 것이 오히려 축복입니다. 그래서 조금 뭐랄까요, 우리 기독교는 조금 지고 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아비멜렉의 죄악과 세겜 사람들의 죄악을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아비멜렉의 죄악은 뭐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무고한 형제 70명을 죽였습니다. 그것만 죽인 게 아니라 세겜 사람들도 엄청난 사람들을 무참하게 살육을 해버렸습니다. 그 죄를 하나님이 그의 머리에 갚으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겜 사람들도 죽을 짓을 <laughs> 죄송합니다. 죽을 일을 했기 때문에 죽은 겁니다. 그죠? 왜냐? 동조죄. 우리 성도님 동조죄가 뭔지 알죠? 제가 아는 어떤 분이요. <clears throat> 학생 때 우리 남자들한테 이렇게 좀 과격한 게 있어요. 예, 고등학교 때 과격한 게 있어요. 우리 경배가 오늘 이렇게 휴가로 와가지고 고마워요. <laughs> 남자들 과격한 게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좀 이제 껄렁한 놈들이 한 아이를 놓고 폭행을 한 거야. 학교에서. 좀 이렇게 왕따 당하는 애였던 것 같아요. 한 사람만 때리면 게 아닌데 돌아가면서 때린 거야, 이게. 근데 그게 맞은 애가 괜찮으면 좋았는데 죽어버렸네. 맞다가. 자, 때린 애들은 뭐 때려서 죽였다 하지만 그 뒤에 서 있던 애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구경하다가 깜빵 들어갔어요. <laughs> 자기는 한 대도 때려맞지 못하고 깜빵 들어갔어요. 목사님 누구 얘기했는지 알죠? 우리 <laughs> 누구 얘기했는지 알죠? 알아요? 왕궁에 있었다 하면 그런 게 있었죠? 아, 그냥 이거 때리는 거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잡혀서 깜빵으로 들어가버렸어. 왜 그랬을까요? 동조죄. 동조죄에 걸린 거야. 같이 동조했다 이 말이에요. 같이. 그러니까 깜빵을 들어간 거예요. 세겜 사람들의 죄악이 뭐라고요? 동조죄. 제가 왜 얘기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까? 우리 성도님들 누가 막 교회에서 아 그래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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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쁜 짓 하는데 막 맞다고 맞다고 막 뒤에서 막 이렇게 미는 사람들이 있어요. 동조죄입니다. 하나님이 그거 가만 안 둡니다. 반드시 그 죄를 하나님이 갚으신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게 그 내용이거든요.
동조죄, 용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쭉 보면 고린도전서에 나온 고린도전서, 발음이 제가 좋지 않다 그래 죄송합니다. 발음을 똑바로 고린도전서에 보면 <laughs> 뭐라고 나오냐면 당을 짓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당을 짓는 게. 나는 바울파, 나는 게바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예수파. 파벌이 막 생긴 거야. 근데 그걸 하나님이 기뻐했느냐? 아닙니다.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강력하게 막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아직도 애기냐? 단단한 걸 못 먹는 젖만 먹는 애기냐? 이렇게 하면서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잘못됐다고. 왜요? 그래 파벌을 만들어서 나쁜 일은 죄다 다 하고 앉았네. 우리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막 싸우고 교회 분파가 일어나고 막 풍파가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그냥 짜갈라 이게 이렇게 교회가 나누어져 가지고 막 교육관에서 예배드리고 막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식당에서 예배드리고 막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이 엄청 싫어하십니다. 우리 성도님 얘기했잖아요. 교회가요, 싸워서 나누어지는 것은 복이 아닙니다. 교회가, 우리 교회가 이제 부흥을 했으니 교회 하나 세우자. 교회를 개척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근데 교회가 싸워서 두 개로 나누어진 것은 우리 주님의 몸을 찢어버리는 거야. 그걸 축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나누어진 교회가 잘 됐냐? 아닙니다. 또다시 나누어집니다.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제 결론적으로 해보고 우리 끌면 안 된다 그랬네. 끌어보니까 죄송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죄를 짓지 말자. 죄악을 범하지 말자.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위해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비멜렉의 죄악과 세겜 사람들의 죄악이 하나님께서 용서하지